드디어 마라톤 시즌이 시작됐습니다. 이거 챙겼나? 또 뭐가 필요하지? 대회 당일을 위한 준비물들 생각보다 많거든요. 먼저 대회 전날 밤 내일 입을 옷, 양말, 신발, 모자 챙깁니다. 신중하게 골라둡니다. 새 런닝화 절대 비추고요. 평소에 자주 입는 옷, 자주 신던 런닝화로 챙겨주세요. 스마트워치 충전 풀로 해놨는지 확인하고 에너지젤도 한두 개 정도 있으면 좋아요. 배번호도 전날 미리 부착해둡니다. 당일에 하면 우왕좌왕 정신없어지니까 꼭 전날 챙겨주세요. 스타트 전까지 체온 유지를 준비해야 합니다. 대회 현장에 도착해서 출발하기 전까지 시간이 생각보다 길어요. 특히 요즘 같은 초봄에는 몸이 너무 식어서 근육이 긴장하기 쉽거든요. 얇은 바람막이나 장갑, 넥워머 등을 챙기면 좋고요. 출발 직전에 벗고 맡기거나 아니면 주머니에 넣고 달리는 것 추천합니다. 의외로 제일 중요한 건데요. 아침에 화장실에 다녀오셔야 돼요. 달리는 중에 배가 아프면 참 곤란하거든요. 아침에 눈 뜨자마자 따뜻한 물 한 잔 마시면 출발하기 전에 비우실 수 있을 거예요. 이거 미리 꼭 챙겨주세요.